천천히 놓고 천천히 움직여. 자, 내가 잡고 있으니까 잡고 있잖아, 지금 여기 잡고 있잖아.
네. 아, 안 잡잖아요. 아, 네네네네. 우와!
딴 생각 하지 말고 집중하라니까.
아!
잠깐만 뒤로.
그렇지. 더 밟아야지.
잠깐만요. 네. 지금 온 정신을 집중해서 앞만 보고 달리고 있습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때려 밟아, 때려 밟아, 때려 밟아, 때려 밟아. 자, 그렇지.
근데 너무 제가 너무 흔들려요.
괜찮아. 자, 가, go, go. Ready, go. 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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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5초만 더.
처음에 이렇게 잡다가 이제 손 놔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저는 평페달이라서 좀 어렵습니다.
아, 이것도 클릿이 필요한 건가?
네.
저희가 지난번에 와서 평로라 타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 지현이 잘 타고 있는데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손을 아직 못 뗐어.
<laughs>
손을 떼야 되잖아. 이렇게 하다가 용기 내서 손을 놓고 얘를 잡고 탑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연습 와서 탔는데 중심 잡는 게 좀 어렵고 한번 집중 놓치면 끝이에요.
끝이라는 게.
다시 시작해야 돼요. 아, 근데 프로님 없이는 손 못 대겠다. 무섭다.
떨려, 떨려. 아직 손 못 놓고 있대요, 지현이는.
천천히 놓고 천천히 움직여. 자, 기어비가 가벼우면 중심 잡기 힘드니까 기어를 조금 더 무겁게 하는 게 나을 거야.
지금,
그대로 페달 돌리고. 아우터에 놨지? 자, 이제 속도를 조금 더 올리고, 그러면 중심 잡기 더 편하잖아. 그럴 때 오른손 살짝 띄고 꽉 잡지 말고 손 펴.
아, 무서운데.
그렇지. 내가 잡고 있잖아, 이렇게.
아, 죄송해요.
잡고 있잖아. 그렇지. 상체에 힘이 들어갈수록 중심 잡기가 더 어렵단 말이에요.
한번 손 떼고 중심이 잡으면은 이제 편한데 그 전까지 힘들어요.
자, 내가 잡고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말라고.
네. 네.
잡고 있으니까.
아, 안 잡잖아요.
그대 잡고 있잖아, 지금 여기 잡고 있잖아.
아, 네네네네. 아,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세요.
상체에 힘 주지 말고 힘 빼, 힘 빼, 힘 빼. 그렇지.
근데 원래 이렇게 움직여요. 우와!
딴 생각 하지 말고 집중하라니까.
아!
긴장하지 말라고. 내가 잡고서 너, 딱 잡으니까 그거 자꾸 긴장하지 말고 겁먹을 필요 없어.
쌤 잡았죠?
계속 잡고 있으니까 집중. 다른 데 신경 쓰지 말고. 그렇지. 본인이 안장에 체중이 완전히 실리는 거, 핸들에 힘 빼는 거, 요것만 신경 쓰면 돼. 그렇지. 이제 이 어깨 힘을 빼라고, 어깨 힘을 빼라고.
아, 선생님!
아까부터 안 잡고 있었어, 이 양반아. 어깨 힘을 빼.
아,
그렇지.
집중!
그렇지. 자, 그렇지.
브레이크.
잘했어. 오 하면 브레이크. 그럼 더 이상 안 넘어지잖아. 그럼 발 내리면 되는 거야. 아니면 여기 잡든가.
브레이크 잡으면 돼요, 여러분.
그럼.
와!
막 말도 꼬인다. 혀도 꼬여. <laughs> 브레이크.
나 지현 씨 표정이 이렇게 굳은 거 오늘 처음 봤어.
이거 진짜 정신줄 진짜 손에 땀 나.
오.
무서워요. 이게 어쨌든 원 위에 올라가 있는 거니까 계속 굴러가니까 중심도 좀 안 잡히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엉덩이에 힘을 주고 손에 힘을 빼면 안정감이 있는데 그걸 유지하는 게 또 좀 힘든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진짜 운동 많이 돼요. 온 신경이 다 여기, 진짜 시선도 딴 데 못 보겠어요.
야, 이제 뭐 나리님은 이제 짬이 있으니까, 오, 지금 이너로도 잘 타네.
네.
앞기어가 가벼우면 회전이 가볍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중심 잡기 더 힘들거든.
네. 아, 진짜요? 아, 나 그럼 잘못 시작했어.
그래서 큰 기압을 탈 때는 중심 잡기 더 쉽거든. 나리님은 중간에 우리가 촬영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와서 또 트레이닝을 받았거든.
어쩐지 힘들더라.
그러니까 훨씬 부드럽게 타잖아.
아니, 몰랐어요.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앞기어가 작은 거 이너로 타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어쩐지 정신 잡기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자, 내가 잡고 줄 테니까 아우터로 바꿔봐봐.
네. 네.
앞변속기 아우터로.
네.
자, 뒷변속기도 두 칸만 더 무겁게.
무겁게.
그렇지.
오!
자,
오!
저렇게 중심에 한번 왔다 갔다
꼭 밟아. 자,
됐어,
하면 확
그리고
됐어. 네.
그렇게 돼요.
보면 몸이 앞으로 쏠잖아.
네.
배꼽을 살짝 말아 넣어.
네.
그러면 안장이 뒤에 딱 중심이 잡히면, 그렇지.
네. 배꼽을 뒤로.
예. 더 밟아야지.
잠깐만요. 네.
천천히 가니까 그러잖아.
네.
<laughs> 표정 봐. 표정 봐. <laughs> 완전히. <laughs> 그렇지. 조금 더 빠르게.
네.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빨리 익숙해져야 이제 여기서 또 댄싱하고 인터벌도 하고 하지. 상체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
네.
예. 페달을 더 밟어. 그렇지. 어쩔 수 없어요. 초보자분들은 이 긴장감에 의해서 몸에, 상체뿐만 아니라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지금. 힘을 빼야 안장이, 자전거가 흔들리는 그 움직임에 몸도 자연스럽게 반응을 하는데 힘이 들어가 버리면 이 자전거 흔들림에 반응을 같이 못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자전거 더 흔들리게 되고 이제 본인들이 이제 자꾸 넘어지게 되고 하는 거죠.
언니 잘한다.
잘 타네.
근데 봐봐, 언니도 눈이 딱 한 군데만 보잖아요. 이게 딴 데를 보면 안 돼.
저요. 지금 온 정신을 집중해서 앞만 보고 달리고 있습니다. 말 시키지 마세요. <laughs> 이거 조금만 정신을 놓으면은 휘청거려요. 집중 안 하면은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전 이제 잠시 멈추겠습니다. 잠시 쉴게요. 잡아주시게요. 뒤에만 잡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감사해요. 이게 나의 생명줄. 생명, 이거 너무 무서워. 릴렉스하지 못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는데 무서우니까 이러고 타는 거죠. 어깨가 올라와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꾸 타는 거예요. 이게 무서워서. 알죠? 이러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안 되네요. 무서워. 그러니까 이것만 놓은 순간 무서워요. 그냥 이 두려움 극복하는 게 가장 무서운 것 같아요. 자전거는. 이게 그거 같아요. 어렸을 때 처음 자전거 아빠가 뒤에 잡아줬을 때 손 놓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 두려움 극복하는가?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은데. 네.
지현님 잠깐 있고 나리님 먼저 인터벌 한번.
네. 여기에서 인터벌이요?
놀라기는 내가 있잖아.
아니 진짜요?
아빠가 있잖아.
여기서요? 아니 아니,
아빠가 있는데 뭔 겁을 내는 거야.
저 여기서 인터벌이요? 진짜요? 어떻게 해요?
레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할 수 있을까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디가 이렇게 계시죠? 나 진짜 떨려서 페달도 안 떼지네.
브레이크 잡고, 브레이크 먼저 잡고
네. 네. 아, 떨려서.
끼고 올라가. 자, 페달링 스타트.
페달링이요? 네.
앞에 봐야지.
앞에 보고
루틴. 속도 올리고 무릎 살짝 더 올려주고 올려주고.
속도 올리고 무릎 올리고.
그렇지. 속도 올라갔어. 이제 중심 잡았어.
네.
핸들 놓고 핸들 잡아야지. 손 살짝 떼어.
핸들이요? 네.
살짝 천천히. 내가 잡고 있잖아.
살짝 떼고. 네.
잡고 있다고. 손 떼라고.
네.
진짜 잡고 있어.
자, 잡고 있다고.
네.
진짜야, 진짜.
자, 이제 잡아줄게.
하나. 네.
자, 자, 그래, 됐어, 됐어.
네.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네.
자, 속도 올려.
네. 네. 잡고 있어요?
그렇지. 잡고
네, 네.
언니 잡고 있어.
있잖아. 이거는 인터벌이기 때문에 내가 불화를 안 칠 거야.
네. 잡아주세요. 네, 진짜.
<laughs> 진짜 잡고 할 거야.
잡아줘요, 진짜.
꽉 잡고 있으니까 자, 속도 올려.
진짜 잡아줘요?
속도 올리고
나 울 거야, 그러면 진짜.
기어 하나만 가볍게.
가볍게.
큰 거 올려야지. 큰 거.
아, 큰 거.
큰 거로 큰 거. 그렇지. 그렇지.
큰 거. 기어 가볍게.
자, 속도 더 올려.
네.
케이던스 나오잖아요.
네, 나와요.
그죠? 자, 지금 90이야.
네.
자, 120으로 한번 제대로 가봅시다. 자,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더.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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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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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더 올려. Ready, go! 밟아! 그렇지! 때려 밟아, 때려 밟아, 때려 밟아, 때려 밟아! 소리는 왜 지르니? 때려 밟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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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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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후후! 우후후! 좋다! 자, 오! 130, 130. 좋아. 자, 자, 너무 30.
가자!
그렇지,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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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10초만 더. 10초. 자, 라스트 5초. 5, 4, 3, 2, 스탑!
언니 울지 울지 마!
그렇죠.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어, 울어, 또 울어, 또 울어. <laughs> 자, 리커버리 해야 돼.
울지 마!
손, 다리 떨어, 다리 떨어, 다리 떨어, 또 떨어, 또 떨어.
리커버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리커버리.
이게 왜 다리 어떻게 해, 다리 어떻게 해, 다리 어떻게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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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리커버리.
아, 남일 같지 않다.
리커버리.
네, 네.
자, 핸들 잡고, 핸들 잡고, 핸들 잡아, 핸들 잡아.
네. 네, 네.
천천히. 이게 능력치 이상 가버리면 이게 이제 자기도 모르게 신체 반응이 나오는 거죠.
네.
조금 더 빠르게.
네.
예, 그렇지.
네. 네.
오케이. 자, 앞에 거 이너로 바꿀까요?
이나요? 이나.
작은 거, 작은 거. 정신 나갔어.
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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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그렇지. 정신 챙겨.
네. 네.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지금 74, 76. 요 정도로만 cadence, recovery cadence.
네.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이제 금방 살아났어. 이 피 맛을 한번 봤거든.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예, 아주 이제.
아, 다리 떨려요.
어우, 치, 오우, 오우, 오우. 인터벌 할 때 핸들 너무 꽉 잡으면 안 돼. 그러면 흔들림이 많아진단 말이야.
네. 네.
그리고 어차피 평페달이니까 갈 수 있는 만큼만. 자, 지현님 1분 갈게요. 자, 스탠바이. 5초 전. 올려야지. 올려, 올려, 올려. Ready.
흔들린다.
Go! 그렇지. 좋아. 쭉쭉 올려서. 그렇지. 좋아. 안정성 있어. 오케이. 좋습니다. 숨 참으면 안 돼. 숨 계속 순환시키고. 그렇지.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30초만 더 갑시다. 30초만 더. 자, 내가 확실하게 잡을 테니까 라스트 스퍼트 더 확 올리고 한번 끝내볼게.
근데 제가 너무 흔들려요.
자, 그렇지. 괜찮아. 자, 가, go, go. Ready, go. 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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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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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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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5초만 더. 5초. 넷, 셋, 둘, 하나. 스탑. 오케이. 천천히 리커버리. 오, 좋아.
아이고야.
잘했어. 자, 내 평페달이기 때문에 피를 보진 못해. 예. <laughs> 위험해서. 예. 우리 이제 지현님 다음번에는 이제 평페달 하실 거예요. 지금 주문 들어갔으니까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왜, 조금 더 타.
아, 계세요?
조금 더 타. 리커버리 안 됐잖아.
아이고야.
아직 덜 탔어. <laughs> 클릿 신고 한번 더 타야 되는데 아직 멀었어. 피만 때문에.
아이고, 아, 선생님. 아이고. 아,
내려.
아이고, 아이고, 자전거 어렵네요. 아이고. 아니 근데 이게 쌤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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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원래 뜨는 거예요. 빨리 하면. 언니도 그래?
이거는 이게 힙 바운스라고 하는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바운스가
회전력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전거에서는. 근데 그 회전력이 안 되면 엉덩이가 탕탕탕탕탕 뛰어요.
진짜 당당당당 떠.
근데 뭐 엘리트 선수들 같은 경우는 200 케이던스 넘어가도 그냥 거기서 엉덩이 살짝의 움직임이 이렇게는 있지만 이게 아까 지현처럼 탕탕탕탕 튀진 않아요. 그러면서 샥 감아 돌리기. 아까 했잖아요. 감아 돌리는 게. 회전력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저는 회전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훈련이 안 됐고, 그리고 이제 평페달 쓰잖아. 아까 평페달은 어떤 힘?
발.
밟는 힘만 쓴단 말이야. 그러면 밀면 몸은 반대로 튕기죠. 그러니까 튕기면 더 커지는 거야.
아,
cleat을 신으신 분들도 밟는 힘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바운스가 더 그리고 회전력 훈련이 안 되면 cleat을 신어도 힙 바운스는 생겨요.
뜨는구나.
그래서 연습을 통하면, 연습을 많이 해주면 힙 바운스가 줄어들고 회전력이 올라가죠.
쌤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언니. 나 이따 언니 영상 보내줄게.
고생했어. <laughs>
어땠어요, 오늘 두 분 연습한 거?
확실히 힘드네요. 너무 많이 힘들고 또 이렇게 하면서 배우면서 성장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언제 타봤겠고 타볼 수 있겠어요. 이렇게 교육 아니고 훈련 아닌 이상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를 좀 알게 되고 제 실력을 조금 향상하는데 큰 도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원래 처음에 이걸 할 때부터도 피디님들한테 원했던 게 교육 부분이었잖아요. 저는 잘 탈 줄 모르니까. 그리고 그때 제가 막 유튜브는 검색해 봐도 좀 이런 레슨 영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뭐 자전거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보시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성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힘들어요. 근데 재밌습니다. 힘든데 재밌고 운동되고, 그리고 이제 알고 나가서 타면 너무 기대돼요. 이제 언니랑도 이제 한강을 가던가 남산을 가서 또 좀 발전된 진짜 내가 있지 않을까. 좀 실내에서만 연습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제 실외로 나가서 기대됩니다.
좋은데요? <laughs> 아, 네. 일단은 나리님은 우리가 저번에 한번 개인 훈련 한번 시도를 해봤죠.
네. 네.
근데 오늘은 그룹 팀만 탔잖아요. 그죠? 근데 그만큼 강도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경험 중요한 거예요. 처음 경험은 가장 힘들고 가장 고통스럽고, 근데 그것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두 번째, 세 번째는 훨씬 더 편하고 힘들지만 더 재밌잖아.
그랬나요? 재밌었나요? 아, 재밌구나. 아, 그런가?
권프로의 합리화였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게 극한의 고통을 맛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눈물이 그냥 쏙쏙 나와요. 이렇게 막 침까지 흘리고 눈물 나오고 눈물 나오고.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 이제 초보자분들은 좀 좀 거부감이 갈 수 있지만 이건 그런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이 영상을 통해서 자전거의 재미를 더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렇게 조금 더 쉬워 보이기도 하고 뭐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그건 뭐 알아서 뭐 보실 거고, 일단은 자전거, 모든 운동은 조금의 평균이 있어야 만족도가 더 커지고 그만큼 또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 더 여러분들이 만족도가 더 클 것 같아요.
잘 세워서 편안하게.
즐겁게 오케이.
화이팅!